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All the Mod 나인 to the Sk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반물질 알갱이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만들어진 반물질 알갱이 한 네 개 정도가 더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고요. 아, 우선은 지금 여기에 있는 이 핵분열 발전기를 계속해서 돌릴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우라늄을 이제 부족하지 않도록 공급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, 그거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에센스를 이용을 해서 우라늄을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베이스 정리를 좀 하기 위해서는 지금 저기 애매하게 설치되어 있는 저 녀석을 옮겨줄 필요도 있을 것 같죠. 자, 그래서 이쪽 안쪽에다가 옮겨서 설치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하고 있었잖아요. 지금 몇 개 정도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놨는데, 일단 밖에 설치되어 있는 것들 좀 옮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우선은 여기 있는 이 녀석들 해체를 해가지고 옮겨 보도록 합시다. 그리고 여기 있는 핵융합 발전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저쪽에 준비를 좀 해놓고 있는 곳이 있어서 저쪽으로 좀 옮겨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먼저 이 녀석 가동을 좀 중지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클릭 머신 이거 바로 부숴가지고 가동을 좀 멈춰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설치되어 있는 이 씨앗들 회수를 해가지고 안쪽으로 좀 옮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설치되어 있는 클릭 머신을 좀 부셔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이 클릭 머신 부시는데 굉장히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이거는 한참 동안 좀 부셔야 될 것 같고요. 다 부시게 되면은 작동을 멈춘 걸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 클릭 머신부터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. 클릭 머신 같은 경우에는 이쪽 안쪽으로 들어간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거니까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. 이쪽 부분에다가 클릭 머신을 다시 설치를 해주도록 하죠. 자, 여기 부분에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, 이쪽 부분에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, 다시 세팅을 해주도록 하죠. 이십 click per sec, 그리고 snacking까지 이렇게 어, 활성화를 시켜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쪽 부분에다가 사용할 수 있도록 좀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 부분 마무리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우선은 여기 밑에 설치되어 있던 이 Lily Pad of Fertility부터 전부 다 부숴가지고 설치를 새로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Lily Pad of Fertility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. 여기 밑에 부분, 여기 준비해 놓은 이곳에다가 하나씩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물뿌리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쪽에서 사용하던 거 그대로 재활용해서 이용을 해줄 거기 때문에 어, 일단은 지금 여기 설치되어 있던 이 녀석들 전부 다 옮겨서 설치를 하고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물뿌리개를 전부 다 옮겼고 그 다음에 흙도 설치를 해가지고 경작지도 전부 다 제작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비료까지 뿌려놨기 때문에 이제 옮겨 심을 수 있도록 거의 준비가 끝난 것 같죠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작물들 전부 다 부숴주도록 할 거고요. 부수게 되면은 알아서 이쪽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뭐 신경 쓰지 않고 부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에센스들은 이쪽으로 다 들어갔을 거고 마찬가지로 씨앗들도 이쪽으로 전부 다 들어와 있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이 녀석 가지고 가서 저쪽에서 이제 세팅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우선 새로 설치해 놓은 곳에 아이템을 회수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야겠죠. 그래서 준비를 해 놓은 게 여기 있는 functional storage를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. 일단 framed drawer에 콘크리트를 염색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설치를 좀 해놨고요. 어, 이거 가득 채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에센스를 꽤 많이 보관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어요. 보면은 지금 우라늄 에센스가 사백이십사 케이 정도 저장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만들어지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아이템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entangled block을 이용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필요한 상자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이런 식으로 entangled block을 만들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entangled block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, entangled binder를 이용을 해서 이 녀석에다가 연결을 시켜주도록 합시다. 그리고 여기다가 우클릭을 해주게 되면은 저쪽에 연결이 잘 되게 되겠죠. 그러면 아이템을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아이템 컬렉터 설치를 해가지고 여기서 나온 아이템들을 회수를 해서 저쪽으로 전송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일단 basic item collector 하나 제작을 해준 다음에 이 녀석을 어드밴스드로 바꿔가지고 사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다가 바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엑스오, 제트오를 만들어주면 이제 여기를 전부 채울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. 따로 필터 설정은 해주진 않겠습니다. 지금 여기 있는 서랍에 어, 잠금 장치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등록되어 있는 것 빼고는 아마 회수를 하지 않을 거라서 이렇게 이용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임포리움 씨앗을 심어가지고 여기서 회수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줘야 되는데, 임포리움 씨앗 같은 경우에는 블럭으로 저장을 하는 게 훨씬 좋아 보였었죠.
그래서 블럭으로 저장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할까요? 자, Functional Storage 다시 검색을 해가지고요. Framed Drawer 중에 한 번만 압축을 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는 이 녀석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에 필요한 피스톤 하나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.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, 이 녀석을 이제 염색을 좀 시켜봐야 되잖아요. 이거는 콘크리트로 마찬가지로 염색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하얀색 콘크리트 앞에다가 두 개를 이렇게 놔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하얀색 콘크리트로 염색된 framed drawer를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. 아마 이거 하나는 안쪽이고 하나는 겉에 부분이라서 겉이랑 안을 다른 색깔로 염색을 할 수도 있어요. 뭐 지금 그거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하얀색으로 염색을 해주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이 녀석을 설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음, 이쪽 부분에다가 설치를 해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여기 부분에다가 설치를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 저걸 부숴서 옮기기는 귀찮으니까 이쪽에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할까요? 자, 그러면 간단하게 도끼로 부숴주도록 할 거고요. Framed drawer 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이 녀석 잠그기도 해야 되고 업그레이드도 좀 집어넣어 줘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업그레이드부터 검색을 해가지고 집어넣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netherite 업그레이드 꽤 들고 있는 게 있고, 공허 업그레이드는 꼭 필수로 넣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여기가 넘쳐가지고 렉 때문에 서버가 터질 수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바로 이런 식으로 netherite 업그레이드 집어 넣어주도록 하고요. 공허 업그레이드도 하나 넣어주도록 하죠. 그리고 잠궈줘야 될 것 같기 때문에 구성 도구로 잠궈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storage controller에 귀속을 좀 시켜줘야겠죠. 이 storage controller에 연결을 하기 위해서 연결 도구를 사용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어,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쪽 storage controller니까 다시 집어 넣어주도록 하고요. 이쪽 storage controller랑 연결되어 있는 연결 도구를 꺼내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연결이 잘 됐을 거고, 이제 여기다가 저장을 해야 되는 걸 등록을 해줘야겠죠. 자, 그러면 Inferium Essence를 들고 와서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. Inferium 씨앗도 좀 들고 가 주도록 할 거고요. Inferium Essence도 이렇게 꺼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Inferium Essence를 바로 밑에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블럭까지 이렇게 등록이 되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. Inferium 씨앗을 이제 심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왼손 들기를 해주도록 할 거고, 무한의 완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심어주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 잘 심어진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. 어, 잘 수확이 되는 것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이쪽 부분에다가도 마찬가지로 좀 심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우클릭으로 심어주도록 할 텐데, 지금 저기 안쪽에 비료가 안 심어진 곳이 있군요. 이거는 잘 확인을 해주고 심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무한의 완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심어주게 되면은 잘 심기게 될 거고요. 자, 일단 좀 덜 심어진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빛 때문에 안 심어진 것 같죠. 빛을 좀 아, 추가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이렇게 잘 심어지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무한의 완드를 이용을 해서 다시 조금 더 심어주도록 할 거고요. 어, 빛이 부족해서 안 심어지는 것 같은 경우에는 좀 해결을 해줄 필요가 있어 보이기는 하네요. 뭐 이거는 제가 나중에 아, 해결을 좀 해놓도록 할 거고요. 일단은 이 정도만 심어주도록 하죠. 여기도 그럼 마찬가지로 빛이 없어서 안 심어진 건가요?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식으로 씨앗들 뭐 적당히 심었고, 그러면은 잘 이렇게 회수가 되고 있는 상태일 거고요. 지금 저쪽에 저장이 되어 있던 것들도 이쪽으로 좀 옮겨서 어, 저장을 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별도로 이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심어져 있던 뭐 이런 공기 씨앗 같은 것들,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옮겨서 좀 심어주면 좋을 것 같잖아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맞은편에 한 개를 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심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원소 부분들을 좀 들고 가서 간단하게 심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공기랑 불 이런 것들을 좀 들고 가서 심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지금 에센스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빨리 설치를 하고 에센스도 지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불 옆에다가 바로 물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. 그러면 물 에센스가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, 아, 물 에센스는 불 옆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잘 회수해 주는 걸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죠. 마찬가지 방법으로 흙이나 나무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어, 집어넣어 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들고 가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 잘 먹어주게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씨앗들 전부 다 옮겨서 좀 심었고요. 일단 빈자리가 조금 많기는 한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물 씨앗들 만들어서 좀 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, 아, 그 다음에 에센스 지금 모여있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이제 옮겨다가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밀봉을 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이 포장 테이프를 이용을 해가지고 밀봉을 시켜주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간단하게 부숴가지고 들고 가서 연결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쪽 부분 컨트롤러 밑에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아이템을 좀 옮겨야 되기 때문에 아이템 파이프를 사용을 좀 해주도록 할까요? 자, Pipes 검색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아이템 파이프 하나 꺼내주면 될 것 같고, 궁극 파이프 업그레이드도 꺼내가지고 연결을 좀 시켜보도록 합시다.
자, 파이프 렌치를 이용을 해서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다가 궁극 파이프 업그레이드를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이제 아이템을 꺼내서 위쪽으로 집어넣어 주는 상태가 되겠죠. 자, 일단은 여기 안에 들어있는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어, 저기 위쪽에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위쪽으로 알아서 들어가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들어있던 것들을 이제 에이에서 불러와서 이용을 하고 있었잖아요. 근데 부숴버렸기 때문에 다시 framed storage를 이제 등록을 해줘야 될 것 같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바로 연결을 해주도록 합시다. 자, 여기다가 다시 storage controller 연결을 시켜주게 되면은 읽어주게 될 거고요. 이제 엠이 저장 버스에 굳이 필터 설정을 안 해도 될 것 같기 때문에 필터들은 전부 다 해제를 시켜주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에이를 열어서 확인을 좀 해보면 이런 식으로 Inferium 에센스가 꽤 많이 쌓여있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우라늄 에센스도 이렇게 모여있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우라늄이 조금 부족하다고 싶으면 이렇게 우라늄 주괴를 만들어서 사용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일단 에센스가 조금 부족해 보이기는 한데 지금 옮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금방 빠르게 옮겨주게 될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오늘은 베이스 정리 첫 번째 단계로 저기에 덩그러니 설치되어 있던 연꽃 농장을 원래 설치하려고 했던 부분으로 이동을 좀 시켰습니다. 그리고 에센스를 새로 저장할 수 있도록 functional storage를 이용을 해서 저장을 할 수 있도록 바꿨고요. 그렇게 되면서 에센스를 훨씬 많이 저장할 수 있도록 좀 세팅을 해볼 수가 있었어요. 지금까지는 통에 저장을 하는 거라서 그렇게 많은 양의 에센스를 저장할 수는 없었는데 이제 functional storage로 옮기면서 꽤 많은 에센스를 저장할 수 있도록 바꿔줬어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